신나는 어린이 인물 퀴즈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이토 히로부미를 총으로 쏜 독립운동가는 누구일까요?
정답! 안창호 선생님.
어이구, 안창호 선생님이 아니라 안중근 의사야. 너 인물 공부 좀 해야겠는걸?
공부라고? 공부는 딱 질색인데.
걱정하지 마. 재미있게 인물 독서를 할 수 있는 호시탐탐 한국 인물이 있잖아. 어디 한번 볼래? 사람을 밝히다. 어드벤처 동화. 인물의 어린 시절을 들여다보며 공감대를 형성해요. 인물 동화. 큐레이터의 설명, 기자와의 인터뷰, 역사 강의 등 인물을 다양한 시각으로 접해요. 인물과 사람들. 해당 권과 관련 있는 인물의 삶과 업적을 소개해요. 숨은 인물 찾기. 길, 공원, 축제 등 우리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인물들을 소개해요. 시각을 밝히다. 호시탐탐 한국인물 애플리케이션. 인물과 관련된 장소를 360도 파노라마 애플리케이션으로 체험하고 재미있는 퀴즈도 풀어요. 호시탐탐 한국인물 QR 영상. 인물이 보낸 편지에 적힌 체험학습 장소로 떠나 미션을 해결하며 이곳저곳을 살펴보아요. 진로를 밝히다. 본책 카테고리. 핀란드 미래교육 인재상에 맞는 4개 카테고리로 구성했어요. 4C는 창의성, 의사소통, 비판적 사고, 협업을 말해요. 24시간 직업 이야기. 하루 생활 속에서 만나는 다양한 직업을 장소에 따라 소개해요. 생각을 밝히다. 한눈에 보는 한국 인물. 인물 관련 정보를 그림으로 재미있게 알아보아요.
인물과 함께 보는 통합 주제 도감. 인물과 관련된 다양한 통합 지식을 사진과 함께 배워요. 어때? 호시탐탐 한국 인물은 이렇게 다양한 인물들을 생생하게 접할 수 있어. 또 미래의 인재에게 필요한 능력도 기를 수 있지.
맞아. 호시탐탐 한국 인물을 읽고 나도 미래의 인재가 될 거야.
미래의 인재를 위한 체험형 인물 전집. 호시탐탐 한국 인물.